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유를 꿈꾸는 여프리.
명프리입니다.
저희는 30대 신혼부부고요. 결혼한 지는 이제 1년이 아직 좀 안 됐습니다. 결혼 전부터도 나름 돈을 모으고 투자를 하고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가지고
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또 만났죠.
그쵸. 그런 관심사가 좀 비슷했기 때문에 이제 대화가 좀 더 잘 통해서 이렇게 결혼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희가 뭐 아직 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결혼한 지 1년도 안 된 신혼부부지만 요즘에 저희가 대화 주제 중에서 이제 많이 하는 게 과연 언제 은퇴를 하면 좋을까거든요. 몇 살까지 일을 해야겠다. 어떻게 생각했어요?
솔직히 말하면은 은퇴라는 걸 생각하진 않았어요. 은퇴라는 거는 이제 부모님들이 하는 것이다. 나한테 뭐 해당 사항 없는 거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죠. 그러다가 이제 만나면서 이런저런 재테크 관련 이야기도 하다 보니까 바리스타 파이어족? 이런 용어도 알게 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이제 은퇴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.
이른 나이에 은퇴를 하는 거를 우리가 파이어족이라고 하잖아요. 그 이른 나이가 몇 살인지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일반 직장인이 30대에 이르게 은퇴를 하는 게 사실 쉽진 않은 것 같고, 특히 한국인들은 남자들은 군대도 갔다 오고 요즘에 뭐 여자들도 거의 30 다 돼서 취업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전문직이라든지 정말 고연봉을 받는 사람들이나 비트코인이나 <laughs> 이런 걸로 엄청 이제 크게 자산을 불린 사람들, 일반적인 사람들한테는 좀 쉽지 않은 것 같고, 근데 그래도 최대한 제가 빨리 은퇴를 한다 했을 때 40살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
쉽지 않지. 어,
얼마가 있어야 은퇴가 가능할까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했죠.
우리가 뭐 추후 자녀 계획도 있지만 뭐 둘째까지 있을 때 어느 정도 현실적으로 필요한지까지 고려해서 기준이 필요한 것 같다.
일반적으로는 1년 생활비의 25배를 모았을 때 이제 은퇴를 하는 거를 일반적인 이제 파이어족이 많이 생각을 하더라고요. 5천만 원의 생활비가 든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1년에 25배 하면은 12억 5천만 원을 모아야 이제 은퇴를 할 수 있어요. 25배인 이유는 4%를 인출한다고 본 것 같아요. 4%면은 뭐 채권으로 가능한 정도의 수준이거든요.
그치.
아니면은 슈드라고 하는 그런 배당주, 미국 배당주 같은 경우도 뭐 4% 정도는 가능하기 때문에 4%면은 거의 잃을 가능성이 없는 안정적인 자산에 대한 그런 수익률이란 말이지.
음.
저는 이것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인 수준의 그런 투자 수익률을 기준으로 해서 저의 은퇴 자금과 은퇴 나이를 생각을 한 거예요.
음. 그러면은 4%보다 더 벌면은 더 빠른 은퇴를 할 수 있다라는 의미네요.
그렇죠. 저는 10억이라고 일단은 10억을 목표로 했는데 은퇴를 하고서 생활비가 얼마나 들지 계산을 해봤어요. 혼자 상상의 나래를. 저희는 자녀 계획이 있는데 희망사항은 2명이에요.
애국자네요.
맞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사는 곳이 지금은 천안인데 경기 쪽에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갈 예정이에요. 그쪽에 신축 분양가가 뭐 한 5억 중반인데 이런저런 요즘 옵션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다 생각했을 때 한 6억 정도가 들더라고요. 저희는 대출을 어느 정도 받을 생각이에요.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집에 깔고 앉는 돈 3억, 그리고 대출 3억. 대출 이자를 4%로 잡았어요, 저는. 대출 이자 4%면은 월 100만 원이거든요. 3억에. 매달 갚는 돈은 더 많긴 하겠는데 일단 저는 순수하게 대출 이자만 생각을 할게요.
이자만.
이자 100만 원에 관리비를 월 평균 30만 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
4인 기준 식비.
4인 기준 식비가 솔직히 천차만별인데 이제 부모님이 주시는 이런 농산물들을 활용해서 해먹을 거라서 80만 원 이하로 식비를 한번 계획해 볼 생각이고요. 의료 미용비로 월 20만 원, 보험 통신비로 한 30만 원 생각하고 있고요. 각종 생필품 사는 거 한 15만 원, 교육비 100만 원. 얼마가 들지는 애는 낳아봐야 알겠지만 이제 보통 요즘 애들 학원을 많이 다니는 이유가 부모님이 다 맞벌이 하고 이러면 돌봐줄 데가 없으니까 이제 학원 뺑뺑이를 많이 돌리잖아요.
그럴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저희가 은퇴를 한다 하면은 공부도 같이 봐주고 하다 보니 교육비가 조금 덜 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어쨌든 뭐 한 명당 50만 원씩 해서 100만 원으로 교육비를 잡아봤어요. 그리고 경조사 40만 원, 여가비 20만 원, 교통비 10만 원. 저희가 차가 두 대긴 한데 아마 이때가 되면 차를 한 대로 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건강보험이랑 연금 한 명쯤은 간단한 파트타임 잡이라도 한다 하면은 거기서 또 4대 보험 정도는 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각자 사업을 하면 또 뭐 다르겠지.
연금. 음,
아무튼 한 40만 원으로 잡아봤어요. 그리고 기타 뭐 한 10만 원 정도 든다고 해가지고 한 달 생활비가 495만 원이 나오더라고요.
음,
그럼 이 돈을 우리가 충당을 해야 되는데 10억에서 이제 3억은 집에 깔고 앉는 돈이고 금융자산으로 이제 7억이 있는 거죠. 이 돈을 불린다고 했을 때 투자 수익률을 10%로 잡았어요. 단순하게 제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이랑 타이거 미국 S&P 500 그걸로만 이제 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충분히 10% 이상은 가능하거든요. S&P 500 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전체 시장을 말하는 거죠. 이 미국 전체 시장의 그 지수가 연평균 10% 정도, 20년간 50년 이상의 그 전체 기간을 보더라도 한 10% 정도가 되더라고요.
음,
그리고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많은 기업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기술주를 중심으로 이제 모아놓은 건데 20년 수익률은 더 높아요. 약간 변동성이 S&P 500보다는 좀 큰 대신에 성장률은 15% 정도 돼요.
요거 두 개의 만약에 평균으로만 봐도 12.5%인데 저는 조금 보수적으로 그래도 그냥 S&P 500에 투자한다고 했을 때 10%. 미국 직투로 하면 이제 달러를 만약에 싸게 샀을 때 그 달러의 상승분에 대한 수익도 있겠고, 그리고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이랑 타이거 미국 S&P 500 자체도 환율까지 반영을 하기 때문에 환율 상승분까지 했을 때 수익률이 올라간다.
그쵸.
저희가 이제 그렇다고 요거에만 투자를 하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수익률 목표가 10%고 세금 15.4%, 배당이 됐던 뭐가 됐던 어쨌든 15.4%의 세금을 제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면 5,922만 원이고요.
4% 떼야죠. 떼면 얼마예요, 그럼?
이게 월 493만 5천 원입니다.
495만 원 언저리쯤 나오네요.
그쵸. 그래서 약간 비슷하게 나오는 거죠. 미국 나스닥 100에 투자를 했다 하면은 1년마다 10%만큼 매도를 하는 거죠. 이거를 자가배당이라고 하거든요. 뭐 배당으로 10%를 만들던 아니면 매도함으로써 차익 실현으로 10%를 만들던지 해가지고 생활비를 마련한다고 가정을 했어요. 하나 더 생각을 한 게 이제 파이어족도 종류가 있어요. 린 파이어족, 팻 파이어족, 바리스타 파이어족 이런 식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, 린은 이제 되게 검소하게 생활을 하는 거야.
음, 음,
평균적으로 사람들이 쓰는 생활비가 300이면 한 200에서 250만 좀 이렇게 긴축을 해서 조금만 쓴다.
음,
팻 파이어족은 이제 팻 많이 여유 있게 소비할 수 있게끔 벌어놓고 은퇴를 하는 사람들이겠죠.
음. 바리스타는 커피 만드는 사람 아닌가요?
이건 알죠? 그 뜻인가 봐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 바리스타 파이어족은 은퇴를 했지만 하루에 3, 4시간 파트타임이나 뭐 자기의 작은 사업이나 프리랜서 일을 할 수도 있겠죠.
음,
우리가 급여를 받으면서 직장 생활을 하면은 하기 싫은 일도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바리스타 파이어족이 하는 일이라는 거는 이제 시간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일,
큰 돈은 벌진 않지만
어쨌든 조금이라도 수익은 가져가기 때문에 좀 더 빨리 은퇴를 할 수가 있는 거죠.
소일거리를 하면서 돈 벌 것까지 생각을 해서 은퇴를 한다 라는 의미겠네요.
그치, 그치. 맞아요. 저희 둘이서 각자 소일거리를 조금씩 한다고 했을 때 월 수익을 200만 원을 유지한다 가정을 했습니다. 10억이라는 돈이 25년, 6년 뒤에는 그 물가 상승률이 있기 때문에 작은 돈이라고는 생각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. 매달 200만 원의 수입은 20년 동안 연평균 10%? 의 복리로 이제 굴린다 했을 때 한 13억 정도가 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이제 고정적으로 계속 10%로 굴렸다는 가정인데 현재로서 저의 목표, 희망사항일 뿐이고 앞으로 이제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과연 달성이 계속 가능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얘기를 하면서 조금씩 시나리오를 변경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.
목표.
이 시나리오는 언제든 변경이 될 수 있습니다. 목표 수익률을 10%까지는 매년은 힘들 것 같다. 그러면은 뭐 8%로 낮추고 이제 은퇴 시기를 늦추던지, 중간에 교육비가 아무래도 애들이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는 괜찮은데 더 크면은 교육비가 아무래도 더 든다는 얘기도 있거든요. 그리고 물가 상승분도 있고 해서 생활비가 더 들면
바리스타 파이어족으로서 이제 소일거리가 많아질 수도 있고,
그때는 바리스타도 아니고 한 명이 다시 <laughs> 직장 생활을 해야겠다.
네.
시나리오는 언제든지 수정하고 보완해 가는 거고요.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 잘 굴러갔다 했을 때 기존의 10억과 부수입으로 만든 13억, 그럼 총 23억 정도의 돈인데 중간에 크게 쓸 돈이 생겨서 한 3억 정도 빠져서 뭐 한 20억이 만들어졌다.
3억.
이 정도면은 저는 그래도 우리 둘이 그 노후를 살아가는데 그렇게 크게 힘들진 않지 않을까.
요새는 한 30억, 40억, 뭐 혹은 50억까지 있어야 은퇴를 좀 생각한다라는.
부자의 기준 혹은 은퇴의 기준을 얼마로 보냐 했을 때 10억이라고 답하는 사람들이 그래도 좀 있었는데, 요즘에 와서는 이제 많이 물가도 상승하고 하다 보니까 한 30억이 막 기준이 되고 뭐 이렇더라고요. 근데 우리가 이제 통계를 봤을 때 30억 이상 자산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?
적긴 하겠죠. 몇 퍼센트인가요?
1%.
대한민국 1%만이 일찍 은퇴할 수 있다.
그리고 10억 이상이면은 상위 10%예요. 우리가 30억을 모으고 은퇴한다는 거는 결국 1% 이내에 부자가 돼서 은퇴를 한다는 거잖아요. 물론 우리가 은퇴하려는 40살에는 그것보다 또 물가가 더 오르긴 하겠지만 수십 년이 지난 시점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30억이 상위 1%, 뭐 2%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30억을 모으기 전에 그럼 은퇴는 못한다. 평생 일해야 되는 사람들이 90% 이상이지 않을까요?
너도 나도 30억 되면 다 부자지 뭐.
저희의 목표는 그런 부자가 아니라 조금이라도 이른 나이에 좀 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아이들도 우리가 직접 돌보면서 여유 있게 사는 거. 그런 뭐 맞벌이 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종종 이제 들어보면은 여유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저는 그냥 최대한 아이들이 어릴 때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고, 교육 같은 부분도 최대한 부부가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우리가 만약에 일찍 은퇴를 하게 되면 중간에 2, 3년 정도는 영어 유치원 대신 해외에서 뭐 국제학교를 간다던가, 요즘 치앙마이나 방콕이나 뉴질랜드도 있고 뭐 이런 데서 이제 1년 살기, 2년 살기 하면서 국제학교 보내는 부모님들도 있는데 그런 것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.
국제학교, 뭐 뉴질랜드도 있고 고려할 만하죠.
뭐라고 해야 될까요? 저희의 그냥 앞으로 삶의 방향성에 <laughs> 대해서 한번 공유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좀 하면 이 영상을 생각하면서 분발해가지고 포트폴리오도 좀 열심히 짤 것 같고,
우리의 목표 다짐 영상인 거지.
어떻게 저희가 자산을 모으고 은퇴를 하는지 계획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그런 성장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고요.
좋아요.
오늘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오늘도 파이팅!
다 함께 화이팅!
<laughs>